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소법 문제는요, 어, 면소판결 관련된 문제로서 어, 이십 년 구급 국가, 국가직 시험 문제입니다. 이 형법하고 형소법 내용이 조금 겹쳐 있어요. 어, 자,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일 번에 피고인이 유죄 판결에 대해서 상고를 했는데 그 후에 헌법재판소가 처벌에 근거된 법률 조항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선고를 했고요. 개정 시한까지 개정을 했으면 괜찮은데 개정을 안 해버리면 이 법은 소급해서 효력을 상실합니다. 그러면 헌법 불합치 결정은 위헌 결정과 동일한 결정이에요. 따라서 위헌 결정 나온 것과 똑같기 때문에 무죄입니다. 무죄. 면소가 아니라. 그 다음 이 번에 유죄 판결 확정 후에 피고인에 대해서 형성고력을 상실케 하는 특별 사면이 있었을 때 그 이를 재심 개시 결정이 확정되어 재심 심판 절차를 진행했을 때 우리 면소 판결 사유는 특별 사면이 아니라 일반 사면이죠. 그래서 특별 사면은 재심 면소 사유가 아니라는 거. 그럼 특별 사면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유무죄 판단을 해야 돼요. 우리 재심에서 아주 중요한 판례니까 그냥 설명 좀 하나 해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어떤 사람이 유죄가 확정이 됐어요. 징역 이 년 나왔습니다. 교도소에 가서 형을 삽니다. 사는데 특별 사면이 됐어요. 이 특별 사면이라는 것은 우리 광복절 특사 이런 것처럼 조기 출소예요. 조기 출소. 그래서 일 년만 살고 일 년 만에 특별 사면이 돼서 나왔어요. 이런 게 특별 사면이에요. 형을 깎아주는 거. 어. 그럼 특별 사면에서 나왔는데 이 사람이 재심을 청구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재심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특별 사면으로 확정됐을 때도 재심 청구할 수 있다. 이 판례 잘 기억하셔야 되고, 그럼 재심 청구되면 재심을 해줄지 말지 심리해서 결정을 해주죠. 자, 재심 개시 결정이 나왔어요. 그러면 재심을 해줍니다. 재심을 해서 판결을 때릴 때, 자, 이 판결할 때 저기 특별 사면이 있다는 이유로 뭘 때리면 안 된다? 면소 판결하면 안 된다. 이것도 중요하고, 그럼 뭘 해야 된다? 아, 유무죄 판단해라 이 말이죠. 면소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럼 유무죄 판단할 때 또 중요한 판례 하나 있죠. 만약에 유죄라면 어떻게 돼요? 재심을 해봤더니 얘는 범이 맞아. 그래서 무죄로 못 바꿔주겠어요. 그러면 유죄가 되면 유죄를 할 때는 형을 때리게 돼 있죠. 그 너는 그대로야. 그래서 징역 이 년 그대로 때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징역 이 년을 맞으면요, 실제로 지금 일 년밖에 안 살고 나왔어요. 조기 출소한 놈이기 때문에. 그럼 일 년밖에 안 살았는데 징역 이 년 때리면요, 일 년 더 살아야 돼요, 얘는요. 이런 결과가 생겨버리면 또 안 된다는 거야. 우리 재심은 이익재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유죄로 확인되었을 때는 형을 때리지 마라. 왜? 얘는 특별사면이 돼서 조기 출소한 놈인데 요 이 년 때려버리면 얘가 일 년밖에 안 살았잖아 지금. 일 년을 더 살아야 되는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죄인 경우는 형을 선고하지 않는다. 이렇게 요것도 기억해 두셔야 돼. 그래서 재심에서는 세 개 중요합니다. 특별사면으로 확정된 사람 재심 청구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특별사면이 되어 있다고 해서 재심에서 면소 때리면 안 된다는 거. 지금 나온 게 바로 요거죠. 세 번째, 혹시 유죄일 때 형을 때려버리면 얘는 지금 일 년밖에 안 살고 나온 놈이기 때문에 일 년을 더 살아야 되는 문제가 생기니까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형을 선고하지 않는다. 이거 아셔야 돼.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번은 면소 사유가 아니라는 거. 삼 번. 피고인이 외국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판결이 확정되었을 때 면소가 아니라 우리나라 형에서 빼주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일 년을 살았다면 우리 법원에서 징역 이 년을 때리고 일 년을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유죄입니다. 유죄. 삼 번은 유죄. 자, 사 번. 구형법상 혼인빙자 간음죄로 기소되었는데 구 해당 조문의 혼인빙자 간음 부분이 헌법재판소 결정에서 위헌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우리 위헌 판단되면 무죄 사유죠. 근데 이거는 면소해요. 왜 면소인지 봅시다. 이를 삭제하는 형법 개정을 하면서 부칙 등에서 그 시행 전 행위에 대한 벌칙의 적용에 관해서 이루 아무런 경과 규정을 두지 않았습니다. 자, 이 판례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법이 혼인을 빙자하거나 기타 위계로서 간음하는 죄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이게 위헌 결정 나왔어요. 그러면 혼인빙자는 위헌이 났기 때문에요. 이 혼인빙자한 놈이 기소가 되면 무죄입니다. 무죄. 우리 무, 위헌은 무죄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건 무죄 사유예요. 근데 이 사안은 이게 아니고 요 사안이에요. 요 사안. 자, 혼인빙자로 위헌 결정이 나다 보니까 우리 국가에서 야, 이게 위헌이면 이것도 위계일 가능, 이것도 위헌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아예 법, 국가에서 이거를 폐지시켜버린 거예요. 아예. 이건 알아서 삭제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법을 폐지한 겁니다. 이건. 그럼 이거는 뭐가 돼요? 일조 이 항이 해당이 되는 거야. 자, 국가에서 봤더니 혼빈간음은 위헌이 돼버렸더라. 근데 이 부분은 위헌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위헌이 아니었지만 국가에서 야, 이게 위헌 나왔으면 이것도 처벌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이거 처벌하지 말자라고 해서 반성적 고려로 폐지를 시켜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 부분은 뭐가 될까요? 이거는 면소가 되는 거예요. 이건 면소. 지금 시험 나오는 부분이 바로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위헌 결정 나오는 건 당연히 무죄인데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때문에 죄명은 혼빈간음이에요. 이것도 어쨌든 죄명은 혼빈간음이기 때문에 죄명상으로는 혼빈간음으로 기소되었지만 여기 부분이에요. 여기 부분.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위헌 결정 나온 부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일조 이 항을 적용한다는 거야. 일조 이 항 적용해서 법률의 변경, 반성적 고려로 봐가지고 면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면소. 그래서 사 번은 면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돼. 그래서 거기 면소할 수 있는 건 사 번 설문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